교육부는 한국 교육의 발전 경험을 전 세계와 공유하고 알리기 위해 한국교육 전체회의를 열었습니다. 한국교육 전체회의는 백십여 명의 세계 각국의 교육부 장차관을 비롯해 천오백여 명의 각국 대표단과 국제기구, 엔지오 및 민간 전문가가 참석한 가운데 성황리에 진행됐습니다. 이번 특별 세션은 단기간에 놀라운 국가 발전을 이룩한 한국의 경험을 전 세계에 널리 알리고 이를 바탕으로 국제사회 미래교육 의제를 설정하기 위해 유네스코의 요청을 받아 진행됐는데요. 교육부 관계자는 한국 사례를 통해 교육이 어떻게 국가 발전을 이끌어갈 수 있는지 국제사회와 공유하는 동시에 미래사회에서 교육의 역할과 과제에 대한 고민과 반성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됐다고 밝혔습니다. 회의에서 백순근 한국교육개발원장은 한국 사례를 바탕으로 개인과 국가 발전을 위한 역동적 교육에 대해 발표했습니다. 백 원장은 한국의 교육과 경제발전 과정을 압축적으로 설명하고 한국형 교육 모델이 성공할 수 있었던 삼 대 요인과 발전 전략, 도전과제 등을 제시했습니다. 한국형 교육 모델 삼 대 요인으로 정부의 선도적 리더십, 우수한 교원, 교육을 중시하는 사회 풍토를 들었습니다. 이어 특별좌담회에서는 제프리 삭스 유엔 사무총장 특별자문관이 좌장을 맡아 한국 사례로 본 교육의 역할과 미래교육의 방향에 대해 논의했습니다. 교육을 통한 국가발전 경험을 전 세계와 공유한 이번 회의를 통해 교육강국으로서의 지위가 단단해진 계기가 됐길 기대합니다. 온통인천 뉴스 정윤입니다.